자, 다음 내용 피에스에스 일 다시 사 what을 보시면, 자, what을 보시면, 자, what은 선행사를 자체에 포함하는 관계대명사입니다. 이 what은 선행사를 아예 포함해버려요. 그래서 선행사가 따로 없어요. 앞에 중복되는 걸 아예 포함해버려. 그래서 그 자체로 the things which의 뜻을 나타낸다라고 했는데, 자, 무슨 말이냐? 이 what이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에 적어보자. 뭐뭐 하는 것이라는 뜻이 들어가요. 뭐뭐 하는 것. 자, 뭐뭐 뭐뭐 하는 것 이런 뜻이 들어갑니다. 뭐뭐 하는 것. 자체 뭐뭐 하는 것. 그래서 문장을 보면, 자, that is 그것은 뭐뭐입니다. What James said. 제임스가 말했던 것입니다. 자, 이런 뜻이 되죠? That is what James said. 제임스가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that is 그것은 입니다. What James said. James said. 제임스가 말했던 what 것입니다. 자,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이 what 대신에 바로 우리가 the thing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that is the thing. 그것은 그것입니다. Which 그것은 뭐냐? James said. 제임스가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the thing이 원래 선행사인데 이 the thing하고 which랑 있는데 이걸 합쳐버린 게 바로 what이에요. 알겠죠? 자, 요걸 한번 선생님이 다시, 한, 다시 한번 문장으로 한번 자세히 적어볼게요. 원래 문장은 that 저것이 is the thing 그것입니다. 저것이 그것입니다. 자, James, 자, 여기 볼게요. 여기서 James 제임스는 said 말했습니다. The thing 그것을. 자, 그래서 여기 지금 the thing과 그 다음에 뒤에 나와 있는 the thing이 겹칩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that is the thing. 그것은 저것은 그것입니다. 자, 뒤는 the thing 대신에 which를 써서 which나 that을 쓸 수 있죠. which, which 그것을 James said, 제임스가 말했습니다. 그래서 그것 저것은 제임스가 말했던 그것입니다. 인데 바로 이 the thing which 대신에 합쳐서 what을 쓰세요. What, the thing which 대신에 what James said. 저것은 제임스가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the thing하고 which를 아예 합쳐버려서 <clears throat> 자주 쓰이는 거기 때문에 바로 그냥 what으로 합쳐버린 것이 바로 선행사를 선행사를 합쳐버렸다. What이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이런 식으로 해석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문장 보자. What I really want to be 해보자. What I really want to be. 내가 정말로 되기를 원했던 것은 is a judge. 판사입니다.
그래서 이 what 대신에 the thing which 이렇게 적어도 되죠. The thing which I really want to be is a judge. 이런 식으로 문장을 또 바꿀 수가 있다. 자, 그럼 우리가 practice 칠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 괄호 안에 주어진 관계대명사 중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자, I can't believe. 나는 믿을 수 없습니다. 관계대명사가 나왔는데 선행사가 없죠, 지금. 중복되는 명사가 없어. 그러면 뭐야? what을 쓴 거죠. What Tom said. 탐이 말했던 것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 번도 한번 풀어보자. I gave. 나는 주었습니다. Nick, 닉에게 a watch, 시계를. 나는 닉에게 시계를 주었어요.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나오고 he liked very much. 그, 그는 좋아했습니다. 매우 많이. 자, 이거는 앞에 a watch라는 관계대명사 앞에 지금 a watch라는 선행사가 나왔죠. 그럼 이것은 원래 여기 목적어 자리에 있는 거랑 겹치는 거죠. He liked a watch. 나는 그 watch, 나는 그는 어, 시계를 좋아했습니다. 매우 많이. 그렇기 때문에 what을 쓸 수가 없고 which를 씁니다. 목적어 대신에 which를. 그래서 I gave Nick. 나는 닉에게 주었습니다. A watch. 시계 하나를. Which. 그 시계는 he liked very much. 그 시계를 그는 매우 좋아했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내용 들어가 볼까요?